네, 오늘 라오스 비엔티엔 내에서 대형마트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물건을 저렴하게 파는 마트에 구경 가는 거예요. 구경시켜 드리려고 가는 거죠. 거기에 그 중산층 여성들이 많이 온대요. 그래서 혹시 나중에 우리 한국에 늙은 총각님들 결혼하시려면 그곳에 가서 좋은 신부감을 <laughs> 만나지 않을까 그래서 가는 길입니다. 근데 촬영을 못하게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어떻게 기술적으로 테크니컬하게 촬영을 해볼 예정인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어제도 제가 드린 말씀이지만 한국에서 사시는 게 정말 복입니다. 저도 사실 두 번의 실패만 하지 않았더라면 하지 않았더라면 한국에서 살았을 거예요. 외국살이가 요즘 들어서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정말 녹록치 않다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내 나라, 내 강토, 내 주권, 내 지연, 혈연, 학연이 살아있는 대한민국에서 사는 삶이 정말 사는데 만족감도 주고 포만감도 드는 그런 생활이라는 게 요즘 절실하게 생각이 납니다. 나중에 한번 대한민국이 싫어질 때 외국 나와서 한번 이 년만 삼 년만 살아보세요. 사업 같은 거 안 하셔도 되고요. 사업 안 하는 게 좋아요. 이 년 삼 년 살면요, 정말 애국자 돼서 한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박찬호 선수가 애국가 뉴스를 보고 케이비에스 월드뉴스 보고 눈물 흘렸던 것과 제가 치앙마이에서 케이비에스 월드뉴스 애국가 삼 절에 눈물을 펑펑 쏟았던 그 기억이 지금 새롭습니다. 한국에서들 사시고요. 외국은 그냥 놀러 오세요. 좀 이따 마트에 가서 뵐게요. 고맙습니다. 네, 중산층을 만날 수 있는 비교적 큰 마트에 왔습니다. 중산층을 만나고 싶으세요? 중산층을 만나고 싶으시면 이 마트로 오세요. 여기는 좀 서민들이 오지 않는 곳이에요. 날이 덥다 보니까 시원한 데를 제가 찾아왔습니다. 꽤 커요. 근데 이 앞에 이제 주차장이 있거든요. 거기서부터 기다리다가 이제 주차하는 여성들을 보고 쫓아 들어오셔서 <laughs> 옆에 카트라도 도와주시고 물건 사는데 쫓아다녀 보세요. 응? 까오리 띵동 띵동 까오리 까올리 한국인 띵동 좀 모자란 사람 취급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 이게 저 태국에서 들어온 인스턴트 식품들인데 엄청나요. 라오스가 제조업이 발달되지 않아서 만들 수 있는 게 하나가 없어요. 지금 만드는 건 저거 있어요. 저, 저, 저. 바다 없는 마을에서 만드는 소금, 소금 마을. 이게 이제 중국 컵라면들이에요. 한국의 핵 불닭 볶음면 있죠? 한국 김치찌개, 신라면, 새우깡, 오징어 짬뽕. 역시 라면 천국 대한민국이 석권을 했습니다. 세계에서 라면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먹는 나라들 궁금하죠? 제가 그거 한번 올려드릴게요. 사바이디 사바이디. 수줍어가지고 대답들도 못해요, 애들이. 참 라오스 사람들 순수하죠? 저렇게 청소하는 아가씨는 한 달 일하고 한국 돈 한 십이만 원 정도 받습니다. 이제 타일랜드 같으면 이렇게 영상 찍으면 막 아는 체도 하고 하는데 여기는 수줍어요. 눈에 익은 것들. 라오스 애들은 이렇게 수다리, 이렇게 첨가된 소주를 좋아해요. 와인 드시고 싶으십니까? 와인 사드릴까? 오세요. 제가 와인, 보드카 종류, 보드카. 음, 와인 진열장. 근데 제가 뭐 별로 술을 안 좋아해가지고, 술을 안 좋아하는 건실한 청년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건실한 중년, 영원한 오빠, 히트맨은 이게 이제 라오스가 세계에 수출하는 라오 맥주예요.
세계 사 대 맥주를 이긴다니까요, 라오 맥주가. 여기 태국 맥주 창 있죠? 창이 라, 라오 맥주 못 이깁니다. 타이거. 타이거도 라오 맥주 못 이겨요. 하이네켄이랑 거의 동급이에요. 칼스버그하고 동급. 거짓말 아니에요. 라오 맥주 아시는 분들은 이건 리오예요. 이건 태국 맥주 리오. 그 옆에 있는 게 이제 라오 맥주입니다. 음. 야, 어디가? 그릇 종류. 신발 거의 다 made in China예요. 근데 여기서는 이런 신발들이 가볍고 비와도 잘 마르고 인기가 있습니다. 여름에도 이런 거 많이 신죠? 여기도 애완견 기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개사료, 개사료 사업이 그렇게 돈 되는 사업이라는데 라오스에서는 하시면 안 돼요. 근데 라오스에서는 현재 경제에서는 뭐든지 하시면 안 됩니다. 야, 어디 갔냐? 음, 애기들 기저귀. 근데 오늘 제가 시간을 잘못 잡아서 그런지 중산층 여성을 못 만나네. 중산층 여성은 어디 가셨을까요?